수경이 누님이 참 그래도 멀리서 그래도 이렇게 해서 구조를
너 꽂혔다. 너 연기한테 꽂혔다. 어? 진짜 후끈 날아오르는구만.
솔방울이 너무 좋습니다. 언니들, 동생들 너무너무 한 가족처럼 너무 좋아서 먼 데서도
야, 네 동생이 몇 명 됐나고.
그도 3명이나 있어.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니, 저 뒤에도 뭐 오시네. 아니,
이 솔방울이 또 탄생을 해서 요즘 더 엔돌핀이 더 많이 솟습니다. 그래서 행복하고요. 저희 회장님을 추천하겠습니다.
하여튼 뭐 솔바위를 만나갖고 여기까지 와갖고 여러분들한테 모든 걸 감사드리고 정말 다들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아, 우리 회장님 의자도 멋지다.
네, 특히 솔방울 갖다가 만들어주기 위해서 다들 노력했지만서도 유성 씨하고 재경 씨하고 더군다나 양진 씨, 뭐 상수 씨 다들 하여튼 일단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지웅이 후배 정말 사랑하고 지웅이하고 기래 씨하고 같이 내가 추천을 하겠습니다.
그럼요.
네.
좋은 사람 만나게 해줘서 반갑습니다.
네.
열애와 같은 박수로 이렇게 하는데 레크레이션 감사합니다. 저.
네.
자, 박수, 박수 한번 크게 한번 줘. 도봉산을 전세 냈네. 완전 전세 냈네, 전세.
이대로
언제든지 달려갈 낮에도 좋아. 나왔다 30명, 30명.
30명.
자, 우리 회장 육자백에.
야야야, 진짜.
시끄러운 거 알았나 봐.
쉬고 쉬고 돌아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 죽지도 않고 또 왔네.
난나 났어 솔방울 났네. 오늘 시상제
야, 너 어디 갔어? 빠져, 빠져, 그럼. 그렇다 그려.
만난 소띠야.
빠져, 그럼. 언니.
바람에 흩날릴 때 왜 이렇게
한 2km 넘어.
언더팩션 집어던지면 돼.
야, 여기 박정우 씨 그럼 먼저 꺾어가자.
왜 2만 원?
술 안 먹던 사람들이 취해가지고 오늘 난리네.
얼마 안 됐어. 시간 맞아. 2시야, 2시야, 2시.
이야, 그런 거야?
너도 못 써.
내 마음 흔들어 여러분 사랑해요.
떨어져 언니.
머리
많이
줍시다.
얘는
노래방 노래방. 가자. 고고고고고고.
이거 없어?
나 어떡해. 나
너무 써달라고.
많은데 지금까지
보급 준비는
술 없어? 남의 갖다 나왔잖아. 그래. 아, 내가 싸게 잘 놀았어.
스틱 받았으니까 얘도 줘.
부장님, 저, 조심.
이거 쉬운데 뭐.
나 궁뎅이 찍었어?
아닌데요. 이게 신발이.
아, 진짜.
응, 먼저 가시라고.
야, 그래도.
오른발 이거잖아. 오른발이 어디야?
찢어, 찢어. 다리를 찢어야 돼. 오케이.
안 찢어도 돼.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좌측. 이게 뒤로 가면은 가방이 저거 돌에 받았어.
나무 뿌리를 밟는 건 아니야. 언니 다리를
밟으면 미끄러나. 오늘 되게 빨리 네.
맞네, 이렇게 여자친구.
11자 걸음만 찍어, 11자.
먼저 와 있잖아. 다 왔어?
아이고, 우리 사랑하는 회장님.
여러분의 삶을
사진 안 찍어도 되는데. 저거 해갖고 올려줘요.
아, 그리고 얼른 빨리. 얼른. 술이 없어? 남은 거 없죠?
막어. 소주 16개 하고.
아니야. 아니야, 3개 6개 하지. 아니야.
그거 없어.
내가 가져놨어.
잘했네.
했는데 이거를 저기로 넣어줘. 이거 다 정리하고.
네, 그거 좀
되게 많이 쓰고.
삶은 얼마 안 돼.
계속 이렇게 정과 친목을 위해서 계속 나갑시다. 감사합니다.
네.
서빙 잘해.
서빙?
되게 잘해.
아니, 나는 그.
허경자니가 아니라 정경남이다 솔방울. 자, 수리템은 이렇습니다. 저 가정에 가면은 저 조용합니다.
그걸 누가 알아?
자, 한 잔 드시고 우리 솔방울을 건강과 행복을 위하여. 자, 솔방울이라고 크게 외쳐. 자,
여러분,
아이고.
자, 우리의 오늘 행복을 위하여.
여보, 나 주인이라고 불러줘.
어디 가자 그랬었는데.
아니, 해당.
몇 년 전에는.
내가 오늘 기분 좋아서 그런 거야.
내가
요즘 남자랍니다. 나 좋아한다고 말해요.
아기 없이
다음 주에 나오면은 제가 쏘겠습니다.
내가 그래서
그 혹시 그냥 갈래?